나도 알아요. 저 최영철인 거. 나도 알아요. 저 변태인 거. 나도 변태 맞아요. 솔직하게 나 변태 진짜 맞아요. 왜냐면 우리 엄마도 알고 우리 가족도 알고 모든 사람이 알아요. 누가 변태인지. 남자들은 100명 중 101명이 변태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당신 그 남편도 지금 딴 데서 바람 피우고 있는 건데 그거 모르시면 안 돼요. 예, 농담이고요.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제품 카드 리드너, 카드 리드너, 카드 리더, 카드 리더 2.0. 그러니까 이게 마이크로 이게 USB 2.0이 일단은 여러분들 이 제품 일단 잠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삽입을 해서 야동을 다운을 받고 이동시킵니다. 그리고 이거를 친구한테 판매하면은 경찰서 갑니다. 그러니까 뭐 게임이나 친구한테 뭐 알려줄 숙제나 한국사, 뭐 역사, 뭐 오늘 불국사를 갔다 왔는데 사진을 친구랑 많이 찍었다. 대신 또 이메일에 옮겨주는 겁니다. 요즘 또 엔드라이브가 요즘 별로 안 들어갑니다. 네, 별로 안 들어가고 일단 뭐 유용한데 쓸 수 있는 제품이죠. 설명 필요 없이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제품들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하지 마시고요. 저 야동 보는 사람도 아니고요. 예, 설명 필요 없습니다. 2.0 USB는. 예. 이상한 행동하지 마시고 유포하지 마시고요. 좋은 우리 불국사, 한국 역사에 대한 정보를 끌어 모아 친구들과 함께 공유하는 날이 됐으면 해가지고 USB를 가져온 거지 이상한 상상 안 했습니다. 자, 우주마켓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